오늘의 본문 말씀의 배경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 재정적인 어려움이 닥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상황을 도와주기 위해서 구제 연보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의 교회들을 통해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헌금이 차곡차곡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팔 장에 나오는 전반적으로 쓰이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카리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세 가지 의미로 이 팔 장에서 사용됩니다. 첫 번째는 은혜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는 구제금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감사입니다. 은혜와 선한 일, 감사 모두가 다 이 카리스라는 한 단어로 표현됩니다. 은혜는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구제금은 교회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기 위해 모은 것이고 또 감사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린도 교회에게 복음의 은혜에 카리스를 주시고 고린도 교회는 구제금을 예루살렘 교회로 전달하고 예루살렘 교회는 감사를 하나님께 드릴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에게서 전해졌던 이 카리스가 사람들에게 돌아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카리스는 그냥 내려왔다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내고 올라갑니다. 그 생명의 역사는 다름 아닌 이방인들의 교회가 유대 교회를 살림으로 서로 있었던 그 갈라져 있던 틈이 다시금 메꿔지는 한 공동체가 되는 역사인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선한 일에 있어서 어떠한 의혹도 있어서는 안 되고 그 일을 방해받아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이 구제모금 과정에서 바울에 대한 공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바울이 자신을 대신할 디도와 두 명의 익명의 형제를 고린도 교회에 보내면서 그들을 추천하기 위해 쓴 편지입니다. 이들의 임무는 직간접적으로 고린도 교회에 활기를 불어넣어 이 모금을 완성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형제는 마케도니아의 복음 사역자이었습니다. 마케도니아 교회들은 그들이 바울이 추진하는 이 구제금 사역의 동역자로 이들을 선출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삼 절에 보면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라고 하여 고린도 교회의 구제금은 그들이 선출한 사람들이 직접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겠다고 밝힙니다. 한 지역이 모은 구제금은 그 지역의 대표자들이 직접 예루살렘으로 운반하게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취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왜 대표자를 선출하여 그 지역의 구제금을 직접 관장하게 했을까요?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 중 이 일로 그를 오해하거나 모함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바울이 사도로서 수고한 그 값을 받을 수 있는 사도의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 자비량 사역을 하는 것에 대해 이상한 오해를 가졌고, 그들이 사도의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 대신에 아주 교묘한 속임수로 돈을 가져간다고 모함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즉, 구제금 명목으로 바울이 자신의 이익을 취한다라고 모함했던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오해와 비방, 모함 때문에 구제금 사역이 타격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 구제금을 자기가 직접 옮기는 것이 아닌 각 지역에 뽑은 지역 대표자들에게 관장하게 했던 것입니다. 교회 내에 많은 것들이 투명하게 운영되어야 하지만 특히 재정 문제는 더욱더 투명해야 합니다. 교회 재정은 교인들이 낸 헌금이기에 그 누구의 재물도 아닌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목회자나 혹은 소수가 재정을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면 그러한 교회는 잡음과 오해와 비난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태가 발생하면 그 교회의 모든 사역들은 하나님의 선한 사역이 아닌 인간의 뜻으로 오해되며 비추어질 가능성이 너무나 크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교회의 재정을 통해 선한 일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목회자나 재정을 맡은 자만이 아닌 그 모든 교인들이 하나님의 재물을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하며 잘 쓰여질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카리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와 우리가 그것에 선한 일을 이루어내며 그를 통한 감사로 하나님께 다시 올려보낸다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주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선한 일을 만들어내고 그에 대한 감사를 주님께 올바르게 올려드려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선한 순환이 우리 가운데 일어난다면 우리를 통해 수많은 영광과 하나님의 일들이 드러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바울이 자신이 선한 사역을 함에도 오해와 비방이 끊이지 않았지만 그 일을 이루어내기 위하여 지혜로운 방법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끝까지 밀어붙이는 힘을 통하여 예루살렘 교회를 살리는 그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냈습니다. 우리 또한 이 바울과 같이 더 노력함을 통하여 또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통하여 선한 일을 이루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